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퍼펙트 부동산입니다. 재보궐선거 이후에도 주택가격이 계속 올라갈 것이라는 불안감 때문에 무주택 국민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집을 팔고 싶어도 팔리지 않는 투기 세력 또한 불안하기는 마찬가지인데요. 더 비싸게 사주거나 더 싸게 내놓거나 둘 중 하나의 분위기가 나오지 않는다면 지금의 거래 침체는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매수자보다 매도자들이 더 불안해하고 있다는 징후가 잇따라 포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가 언젠가부터 이 기레기라는 단어를 좀 습관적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비속어죠. 그러니까 기자분들을 좀 이렇게 낮게 얘기를 하는 건데, 뭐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우리가 뭐 기사를 약간 좀 엉망진창으로 뭐 속된 말로 쓰레기 같은 기사를 쓰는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기자라는 직업에 대한 그런 개념이랄까요? 이런 것들이 좀 과거랑 많이 달라졌죠. 우리가 옛날에 기자라고 하면은 뭐 정말 정의를 위해서, 진실을 위해서 정말 우리 사회의 어두운 면 이런 것들 막 캐고 다니면서 뭐 까발리고 이런 거였지만은 좀 다르죠. 과거처럼 이렇게 뭐 신문 부수 찍어내 갖고 뭐 한 부에 500원, 700원 받는 시대가 아니라 온라인으로 누구나 이제 공짜로 기사를 보기 때문에 언론사도 결국은 먹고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공짜로 기사를 보는 일반 사람들을 더 생각할 것이냐, 아니면은 본인들한테 광고를 싣는 대가로 광고비를 지급해주는 광고주들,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건설회사를 많이 얘기를 하죠. 그쪽을 편들 것이냐. 당연히 돈 대주는 건설사 편을 들 수밖에 없어요. 지금 요 기사는 지난주 금요일입니다. 좀 이슈가 한참 됐었던 그 주상복합 관련해서 지난주 금요일날 나왔던 얘기인데, 들썩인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 마지막 기사 끄트머리에 보면은 업계 관계자의 말을 빌려서 당분간 동탄신도시 투자 열기가 이어질 것이라고 내다봤다, 이러고 있습니다. 투자 열기가 이어지는 거는 사실 객관적인 사실이라고는 장담할 수는 없는 거죠. 이거는 이제 바람이다. 누구의 바람이냐? 업계 관계자의 바람이죠. 그것이 실수요자, 그러니까는 대다수의 절반 이상의 국민들이, 대부분의 국민들이 집값의 하락 안정화를 바라고 있지만 그것과는 좀 맞지 않는 이런 분위기를 만들려는 시도들이 있다. 그것은 광고주를 생각을 해야 되기, 건설사의 편에 설 수밖에 없는 그런 생리 때문이다. 이거를 좀 감안하고 보셔야 되고, 투자 열기가 이어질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뭔가 다음에 뭔가 좀 나올 것 같은, 마치 속편을 암시하는 것 같은 이런 문장으로 마무리가 됐죠. 자, 이번 주 월요일로 넘어옵니다. 이번 주 월요일로 넘어와서 지난주에 이슈가 됐었던 거지만 다시 한번 좀 또 언급을 하죠. 차익만 10억 원. 아직 팔기는커녕 뭐 아직 들어가지도 못한 거를 갖다가, 예. 차익만 10억 원 이렇게 좀 확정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참고로 저기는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이 된 였기 때문에 10년이 지나야 팔 수 있습니다. 10년 뒤에도 분양가 플러스 10억 원으로 팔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건데 저렇게 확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런 부분들은 사실 뭐 주식이나 이런 이제 금융투자 상품 같은 경우에는 금융투자 상품은 기본적으로 위험, 그러니까 손실 가능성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확정 수익이 날 것처럼 얘기를 하면 처벌을 받습니다. 근데 요거는 해당이 안 되는 건지 이런 것들 좀 제도를 좀 다듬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보시게 되면은 기사 마지막에 마지막 것만 떠왔습니다. 그러니까 시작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디르 퍼스티지 얘기로 시작을 했지만 기사의 마지막은 요렇게 끝나요. GS건설의 경기 화성 봉담 어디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요걸로 시작해서 와 10억 원 부럽다, 대박이다, 나도 되고 싶다 해서 요로 이제 관심을 넘기는 건데, 요 부분은 좀 이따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은 이거지만 끝은 어쨌든 간에 아까 말한 어떤 홍보 광고의 역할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모든 뭐 신문 기사든 모든 게 볼 때 요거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좋은 습관인데 이거를 좀 생각해라. 모든 작성자의 이 기획 의도가 있거든요. 이런 이 기사가 왜 나왔는가? 이 기사를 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행동을 하게 만들고 싶어 하는가라는 이 기획 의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뭘까를 가만히 생각하면서 보시면 정말 이렇게 좀 속된 말로 뭐 이렇게 호구당하지 않고 필요한 객관적 사실만 여러분들이 선별적으로 얻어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 의도가 다 있어요. 뭐 제가 보니까는 요즘에 뭐 세종시가 뭐 집값이 떨어진 하락 전환이 됐다고 하죠. 그래서 호가를 2억을 낮춰도 안 팔린다 이런 기사 제목이 떠요. 딱 클릭해 들어가 보면 맨 끝에 가면은 이런, 근데 하지만 앞으로 뭐 세종시는 입주 예정 물량이 뭐 급격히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안 떨어진다는 의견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끝이 나죠. 그런 걸 통해서 그럼 그의 의도가 뭡니까?
호가 낮춰서 내놓지 말아라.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집값 하락 불안불안해서 지금 뭐 호가를 낮춰서 내놓든 아니면 사고 싶은데 못 사든 그럴 것 같은데 불안하지 마시라. 이런 의도를 갖고 쓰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파악하면서 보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제 좀 본론으로 들어갑시다. 역대급 청약 열풍이 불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좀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앞으로 주택가격이 하락한다는 시그널, 즉 전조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일단 거래가 다 죽었어요. 거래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서울시 같은 경우 작년 6월 고점 찍었을 때 한 달 사이에 15,000건 이상 거래가 됐었지만은 좀 다시 떨어지다가 작년 연말에 영끌을 하게 만들었죠. 또 못됐게. 그렇게 해서 잔뜩 또 잠깐 좀 올려가는 척 하다가 올해 넘어와서는 계속 줄어들면서 이번 달 5월 현재까지 800건이 약간 넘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여기서 50%를 더 얻는다고 해도 1,500건까지 안 될 것 같죠. 서울이 그렇고요. 경기도도 마찬가지로 올해 들어와서 특히 5월 달에 좀 급격히 많이 줄어들었고, 그러니까 뭐 막차타라고 막 그런 거 하고 있잖아요. 예. 지금 각 지역별로 보더라도 다 엄청 줄어들었습니다. 올해 1월하고만 이렇게 비교를 해 본다고 하더라도. 근데 제가 뭐 유명 유튜버 채널에 올라온 것 좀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보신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집값 더 올라요. 청약 말고 집을 사세요. 뭐 이런 제목으로 좀 올렸더라고요. 사세요라고 했지만 제가 받아들이기로는 사주세요라고 들려서 괄호로 이렇게 얘기까지 좀 해봤습니다. 그러면 거래량이, 주택 거래가 줄어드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 원론적으로 먼저 한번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거래가 급격히 감소한 이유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격 형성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 가격이 매겨지는 원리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거래가 이루어지려면 세 가지 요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매도자가 있어야 돼요. 매수자도 있어야죠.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둘 사이의 거래가 왔다 갔다 하는 이 거래되는 물건, 거래 물건, 요 세 개가 있으면 일단 거래가 형성되기 위한 필요한 것들입니다. 팔고 싶은 사람은, 매도자는요, 당연히 비싸게 팔고 싶습니다. 뭐 당연한 거예요. 매수자, 사고 싶은 사람은 당연히 싸게 사고 싶죠. 그러면 이게 합의점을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예를 들어서 수박이 먹고 싶습니다. 마트를 갔어요. 수박 뭐 저는 한 통에 2만 원 주고 살 생각으로 마트를 갑니다. 근데 수박이 한 통에 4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가격이 2배예요. 100%가 비싼 거죠. 고민을 하죠. 내가 수박이 먹고 싶긴 한데 2배의 가격을 주고 사도 사 먹어도 괜찮을까? 이 효용 가치를 따져봤을 때 괜찮을까? 막 고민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고민하는 모습을 본 요 수박 파는 분이 3만 원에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좀 고민하겠죠. 그래도 50% 비싼데 혹시 25,000원에 안 될까요? 저는 이렇게 역제안을 하고 이런 식으로 가격을 찾아가는 것은 서로 양보를 하는, 매도자는 매도자 매수자 서로 팔려는 사람은 에이, 근데 좀 싸게 팔자, 사려는 사람은 에이 좀 더 주지 뭐, 이렇게 서로 양보를 해야 되는데 누가 더 양보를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매도자 우위의 시장이 있고요, 매수자 우위의 시장이 있고, 예, 그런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매도자 우위의 시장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누가 더 똥줄 타냐, 예, 이쪽이 아직은 똥줄 탄다 이런 얘기예요. 아직까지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자, 요 내용을 수박 얘기를 간단하게 좀 머릿속에 집어넣으시면서, 그러니까 지금 집을 파는 이 매도자 입장에서는 싸게 파기 싫죠, 당연히. 예, 사고 싶은 사람은 이렇게 비싼 가격으로 사기 싫고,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여기서 안 돼. 참고로 부동산 시장은 두 개입니다. 두 개죠. 이미 나와 있는 물건을 갖다가 주인이 바뀌어가면서 사고 팔고 하는 요 매매 시장, 2차 시장입니다. 1차 시장은 청약, 분양 시장이죠. 그러니까 막 만들어진 이거. 주식 시장도 똑같아요. 주식 시장도 보시면 우리가 흔히 그냥 주식하는 분들이 하는 거는 유통시장이죠. 요게 2차 시장이에요, 사실은. 1차 시장은 발행시장이라는 게 있죠. 비상장 기업을 상장시키는 그런 과정. 딱 똑같습니다. 주식이랑 부동산이랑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왜 지난주에 그 정말 주상복합 그 동탄 여기에, 예, 그 주상복합에 그렇게 많은 청약 열풍이 불어닥쳤냐. 이거 너무 비싸서 사기 싫다 이거예요. 안 될 거 뻔히 아는데 한번 넣어나 보자. 예. 그래서 다 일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얘기했죠. 요 앞 페이지에 제가 여기 밑에 보시면 그 제목 뭐라 그랬습니까? 집값 더 올라요, 집을 사세요라고 한 불안한 사람들은 기존에 이쪽에서 더 비싸게 많이 팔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눈을 일로 돌리니까 불안한 거예요. 그런 불안 심리가 이제 요걸로 나타나면서, 좀 마음이, 좀 불안불안한 그런 불안 심리를 저희가 역으로 좀 읽을 수가 있다. 그만큼 하락이 임박했다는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근데 여기 입장에서는, 여기서 비싸게 팔고 싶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냐면은 어쨌든 간에 여기서는 거래가 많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군중 심리죠. 작년 연말에 영끌하게 만든 게 바로 이겁니다. 군중 심리.
저도 사고 저도 사고 저기도 샀어. 아, 이걸 이렇게 비싸게, 이거 저기 작년까지 5억이었는데 무슨 10억이에요. 근데 여기저기 10억에 다 사고 있어. 그러면 오씨 사야 되겠다. 비싼 거 알면서 추격 매수에 들어가. 이거를 들어가려면 기본적으로 거래가 많아야 되는데 지금 거래 뚝 끊어졌죠. 그러니까 이거를 살리기 위해서 청약 대신 이렇게 하자고 쪼고 있는, 쪼이니까, 쪼들 후달리니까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로또 분양, 뭐 로또가 맞는지 아닌지 솔직히 뭐 <laughs> 봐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앞으로 7년 동안 떨어졌다가 3년 올라가서 다시 지금 자리 오면은 뭐 로또 맞죠. 예. 계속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 그러시면 되세요. 예. 그래도 매매보단 상대적으로 분양이 낫지. 그래도 지금 분양가도 뭐 별로 싸다고 생각되진 않습니다만 다음 주에 아마 요거 두 개, 요 두 개가 좀 얘기 많이 나올 겁니다. 아까도 기사 나왔었고 여기 이번엔 4억 로또 화성 동탄 또 반값 아파트 이거 요거 나오는 거죠. 아까 요 기사는 보셨고요. 두 개가 좀 많이 언급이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반값이라고 하는 거는 주변에 있는 시세 대비 뭐 반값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10년 뒤에도 그것을 반값이라고 할 수 있을까? 주변에 있는 것들이 만약에 반으로 떨어지면 반값이 아니라 제값 주고 산 겁니다. 그러니까 10년 뒤에는 반값이 아니게 될 수도 있다. 이런 거를 여러분들 좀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지금요, 이 보시면 이 수요가 늘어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나라가 망하든 말든 집값이 계속 비싸야 된다, 심지어 더 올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수요가 사람들이 계속 막 미쳐가지고 사게 만들어야 돼요. 그럼 수요를 이렇게 늘려야 되는데 그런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번엔 전세 대출은 이 DSR 규제 대상에서 제외됐다, 이런 걸 가지고 다른 한편으로는 계속 이 고가 전세 수요가 유지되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것을 은행에서는 사실 힘들어요. 결국은 요게 없던 일로라고 됐지만 하나은행에서 소유기간이 6개월이 안 된 주택의 전세대출을 제한한다 라고 얘기 나왔는데, 없던 일로 됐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를 추진했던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그죠? 보류를 했다고 해도 이런 걸 하려고 했던 그 의도 자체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참고로 6개월 안, 소유기간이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소유기간 6개월 안 된 주택이 뭐냐? 이게 바로 작년 연말에 들어왔던 영끌 막차 물량들이죠. 굉장히 불안한, 비싸게 거품으로 들어온 고가에 무리해서 들어온 그런 물량들이라는 겁니다. 이거에다가 대고 전세를 막 그냥 대출해주면 나중에 그 거품이 꺼졌을 때 전세 보증금이 반환되지 못하는 사고가 발생될 수 있죠. 그러면 은행에도 부담이 되고 보증보험사, 뭐 SGI 이런 데도 굉장히 부담이 되는 겁니다. 가뜩이나 우리나라 지금 여기 가계부채 비율을 보시면 작년 3분기 OECD 가운데 1위, 그렇죠? 그리고 4분기 1분기 때 여러분들 2020년 4분기, 2021년 올해 1분기까지도 이 B2 영끌 수요는 엄청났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가계부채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면 자, 여러분들 보험사는 뭐예요? 보험사. 잠시만 좀 지우고 다시 쓸게요. 너무 많다. 보험사는 어떻게 돈을 버나요? 자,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100명한테 보험료를 10만 원씩 받습니다. 그러면은 얼마죠? 1,000만 원이죠. 네, 1,000만 원인데 이 중에 손해, 그러니까 사고가 통상적으로 2%가 나더라. 교통사고가. 자동차 보험이라고 칩시다. 예. 자동차 교통사고가 보통 2% 나는데 평균적으로 수리비가 한 300만 원 뜨더라. 보상금이, 보험금으로 나가는 게. 그러면 이 보험회사는 어떻게 됩니까? 1,000만 원을 보험료로 받아서 보험료 수입을 얻어서 2%니까 2명이죠. 300만 원 곱하면 600만 원. 1,000만 원의 보험료 수입을 얻고 600만 원을 보험금으로 지급하기 때문에 400만 원 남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장사하는 게 보험이죠. 근데 지금 뭐 주택보증 뭐 거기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만약에 나중에 이거 전세 보증보험 들어가지고 했는데 이거 집값 박살나고 막 깡통주택 돼가지고 막 반환 안 되고 그러면 다 물어줘. 그러면 이게 2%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20%로 올라가면 이 보험회사는 400, 300이 아니라 3천만 원에 이거 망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날까봐 이런 거를 추진하고 있는데 없던 일로라고 하지만 어쨌든 지금 은행은 대출을 함부로 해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 대출 심사를 강화하려는 이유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만큼 지금의 부동산 시장을 위험하다고 보고 있구나 라는 걸 우리는 눈치챌 수가 있죠. 그리고 그 말은 바꿔 말하면 지금이 집값 고점이라는 겁니다. 집값뿐이 아니죠. 사실 작년 하반기 그리고 올해 지금까지 해서 바야흐로 정말 투자의 시대입니다. 모든 투자 상품이 다 올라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금리를 다 낮췄죠. 응? 금리를 낮추니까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거기다가 화폐를 또 찍어내기까지 했습니다. 돈 풀기, 통화 완화 정책. 예? 그러니까 화폐 가치 떨어지니까 화폐를 갖고 있으면 손해보니까 뭐라도 사는 거예요. 제일 만만한 게 코주부죠. 코인, 주식, 부동산, 그다음에 원자재까지 엄청나게 올라간다고 막 했는데 이제 이런 기사 나오고 있습니다. 일제히 급락한다. 고점 논란 얘기 자꾸 나오고 있죠. 밑에 보시면 가격 상승이 수요를 억제한다. 풀어 말하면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살려는 사람이 없다. 투기 수요가 됐든 뭐 실수요가 됐든 간에 이거는 부동산도 마찬가지죠.
예? 부동산은 예외인가? 마찬가지죠. 가격 상승은 수요를 억제시킨 요인이에요. 옳은 소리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되죠. 비트코인 이번 주에 특히나 많이 흔들리더군요. 기관은 이미 한 달 전부터 팔고 금 샀다. 금은 뭡니까? 금은 달러, 그 다음에 채권하고 더불어서 3대 안전자산 중에 하나가 바로 금이죠. 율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요 아래 차트가 바로 금 차트입니다. 최근 1년인데 보시면 이번 사이클 말고 이건 직전 사이클, 이거는 이번 상승 파동, 이전 상승 파동에 비해서 지금 상승 파동이 기간도 길죠. 상승폭도 크죠. 예, 이걸 따져보면 안전자산 쪽으로 돈이 몰린다. 위험자산은 이제 말 그대로 정말 위험하다. 위험자산, 지금 가격이 올라간 건 전부 다 위험자산이에요. 코주부 말할 것도 없고요. 원자재까지 떨어지고 있으니까 그만큼 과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고, 심지어 제자리보다 더 좀 떨어졌다가 다시 제자리를 찾아서 올라가고, 이것이 반복되는 것이 바로 경기순환 사이클입니다. 계속 호황만 나오지 않아요. 계속 불황만 있지도 않습니다. 호황이 계속되면은 일부러 좀 누르려고 정책이 나오고, 너무 박살나면 부양책이 나오는 이 사이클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금리를 낮추는 바람에 그 사이클이 좀 깨진 것뿐입니다. 다시 원래 자리를 향해서 돌아가고 있다. 주식시장에서도 그런 현상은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게 1998년 이후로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 차트고요. 요 위에 보이시는 게 바로 여기 위에 보이는 게 바로 외국인 자급의 유입과 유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지금 일단 뭐 엄청 올랐어요. 코스피 미친듯이 올랐습니다. 근데 요 지금 유입보다 유출이 훨씬 많고요. 이 위에 파란색 막대기 보이시죠? 빨간색은 유입, 파란색은 유출입니다. 이게 주 단위로 나타난 건데, 지난주 같은 경우는 거래소에서만 외국인들이 6조 이상 빼갔습니다. 이 규모는 요때가 바로 리먼 사태입니다. 리먼 사태보다도 지금이 증시에서 외국인들이 돈을 더욱더 강하고 공격적으로 빼가고 있다. 이건 바꿔 말하면 뭐냐면 위험자산이 너무 거품이라는 거예요. 자산시장에 거품이 너무 심하니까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티가 딱 나고 있는데, 부동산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굉장히 지금 현재 거품이 많이 끼어 있는 상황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 지금 폭격기가 저 하늘 높이서 융단 폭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매물, 그냥 폭탄을 막 떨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상에서 하늘을 안 보고 앞만 보고 있으면, 가까운 데만 보고 있으면 내 머리 위에서 저게 떨어지는 거 몰라요. 지금 아직 매물 폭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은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매물 폭탄 나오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 일반인들이 인지를 하고 나잖아요. 그때부터는 호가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래도 얻어 걸려가지고 이렇게 팔아치운다고 쳐도 잘 모르는 사람한테 저때 되면은 잘 모르는 사람도 바보가 아닌 이상은 아이고 지금 위험하구나 안 사요. 그러면 호가 인하 경쟁이 붙어서 안 팔린다고요. 살 사람이 있어요. 사실 저도 누가 사요. 이미 무리해서 살 사람 다 사가지고 응? 살 수 있는 잠재 여력을 갖춘 사람이 그때 되면은 버티냐 못 버티냐 생존 문제를 고민해야 되는데, 예, 그래서 늦는다. 응? 하늘을 올려서 여러분들 좀 멀리 고개를 들어서 위를 보면 지금 현재 상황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진실을 알 수 있다. 그죠? 언론은 진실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언론은 본인들이 필요한 기획한 내용을 일반 사람들한테 심어주는 것이 더 큰 목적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런 부분에 넘어가지 마시고 자리를 꾹 이렇게 객관적인 상황을 잘 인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퍼펙트 부동산 오늘은 좀 길었네요. 다음 주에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